형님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올린 영상 이름은? 오 뭐야? 다시, 야, 얘 방금 전에 유튜브 갔다 왔네. 방금 전에 보고 온 티 좀 나는데. 아, 오케이, Thresh 가자. 파이팅! 잘해보자. 야, 근데 이거 진짜 딜교 이득. 이거 세나여가지고 이거 완전 그냥 압박 심하겠네. 어우, 숨 못 쉬어. 아니야, 도방 안 사도 돼. 조금만 기다려. 저 친구 엄청 살이네요. 세나인 거 치고는. 그랩이 없어가지고 한 대 더 쳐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최대한 아끼자. 천천히. 아, 저거 안 되나? 까비. 정화였던 거 잊고 있었네. 죽여 죽여 죽여! 얘 이제 전멸로? 얘 할 수 있지? 와, 이 Q 맞았으면 잡은 건데. 와, 이거 진짜 아깝다. 야, 근데 이렇게 보면은 진짜 Thresh가 진짜 좋아, 요즘 메타에. 그냥 끌기만 해도 잘 잡잖아요. 호응도 좋고. 다이브해 그냥. 이거 뭐 피도 많아서. 나이스. 세나면은 이런 다이브 쉽게 커버 못 치니까 이런 건 좋아. 얘 안 닿는다. 어? 야, 진짜 이렇게 보면 Thresh가 너무 좋아. 나이스! 아! 그러니까 역시 Thresh. 이게 원래 내 생각은 나를 개인팟으로 아는 사람들이 나를 안 알았으면 좋겠거든요. 알면은 오히려 막 bottom gank만 오고 그리고 막 게임 분열이 일어나 나만 도와주고 막 이러는데 그게 아니었네. 그냥 나인 거를 알렸어야 했어. 그러면 좀 밸런스가 오히려 bottom 쪽에만 쏠리니까 내가 캐리해주면 된단 마인드로 가면 돼서 이게 좋네. 상대가 아예 막지를 못한다. 편안. 단라인 보이질 않고. 아, 미포 얼마나 지금 CS 먹고 싶을까. 어림도 없지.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드세요, 드세요. CS 다 드세요. 아, 내가 생각이 짧았어. 어우야. 어우, 빠꾸 없으시네 이거. 어이구. 아, 뭐야. Nice! Nice! 이거 bottom carry가 될 것 같긴 한데 저렇다니까. 닉네임이 너무 그거긴 하지. 요거는 집갑시다. 일단 지크의 융합 올려주는 게 제일 좋아 보이죠? 우리 원딜 잘 컸으니까 AD 쪽으로 세니까 AD부터. 안녕하세요. 렌즈 돌려보고 와드 없네. 가자 가자. 나이스. <laughs> 저거를 부딪히셔 버리셨네. 이대로만 딱 페이스 유지하면 될 것 같은데 한 번 더 대기? 저 이거 대기했다가 랜턴만 딱 대기해서 와드 먹어줘야 되거든요 지금. 아니, 와드 지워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철거로. 야, 이걸 먹는다고? 나도 야, 그거 가면, 그거 가면 너무, 야, 너무, 너무, 너무 좀, 어? 어? 잘 큰 원데 열 모데카이저 안 부럽다. 랜턴만 넣어줬는데? 씨발 그냥 먹었네. <laughs> 다음 템으로는 구원? 구원 아니면은 기사의 맹세인데, 기사의 맹세가 좋겠죠? 원딜 딱 걸어주고, 지금 이 앨리스만 좀 큰 거다 보니까 딱 그것만 마크하면 되겠어. 어우야, nice. Top. 어야, 쪼이야. 아, 못 부시나? 와, 저거 한 대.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밀어버렸어! 요래서 팀원이 중요한 거야. 진짜로 막 어디 뭐 족보도 없는 챔프 가져와가지고다가 top에서 막 괜히 똥 싸가지고 게임 흐트러두면은 그만큼 게임 힘든 게 없거든요. 요즘 메타 때는 사람들이 프리시즌이라고 자기 하고 싶은 챔프 많이 한단 말이야. 그것만 아니면 이렇게 쉬운데? 어우, 제발 쉽게 가자, 쉽게. 강의 영상이냐고 하는데, 형님 요즘은 약간 강의식으로 가면서 약간 좀 토크 좀 하는 약간 그런 식으로 이렇게 섞어가지고 약간 말하자면 민트초코. 민트초코는 선 넘는다고? 아, 화이트 초코. 오케이, 오케이. 민트초코라 해서 또 살짝 삐졌구나. 아, 도넨 언제나 환영이죠, 형님. 아니, 편집, 아니, 형님. 그런 거 상관없어. 애초에 근데 편집은 뭐 맨날 똑같아가지고 뭐 그런 거 없어요, 형님. 막 써주세요, 그냥. 요즘 완전 그냥 힘들기 때문에 빨리 그 써주세요, 예? 누가 보면 삑 뜨는 것 같은데? 어찌든간.
전장 좋구연. 와우, 역시 전령. 이거 대치만 해도 좋긴 하겠는데. 아, 근데 조이 집 간다. 오케이. 야, 이거 막아줘서 좋긴 하네. 용 치는지 안 치는지 이거 모르네. 좋네요. 나이스. 형, 세나랑 라인전 할만하냐고? 엄청 쉬웠어. 이거 엄청 쉬웠어 생각보다. 이제 용도 먹었겠다. 바로 아니면은 포탑 운영으로. 애초에 야스오가 너무 잘 커가지고 혼자 사이드 운영해도 좋을 것 같은데? 매매님 칭찬에 개인팟님 있는 거 보고 감격했다고요? 아, 왜? 아, 감격이요? 아유, 감사합니다. 또 매매님이 우상이어가지고 너무 뭔가 긴장되더라고. 나이스. 바론으로 유인하고 싶은데 그냥. 가자 가자. 센스 있게 여기다 까셨네. 야, 뭐 이렇게 세냐. 피오라 뭔데 저거. 아, 저거 계속 따라가주면은 우리가 근데 페이스 잃어가지고 피오라 따라가지 말고 운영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저러고 있을 사이에. 아, 제발 이쪽으로 와. 어디로 가 자꾸. 여기 잡았다. 이거 할만하다. 이거 할만하다. 이러면은 미드지. 이런 미드. 일단 억제기 까놓으면 든든한 보험이기 때문에. 야, 야스오가 그냥 다 죽이고 다니네. 나이스. 끝났다 이거. 이 정도면은. 까비. 미니언 타이밍 보소. 미드 원딜 서폿이 지금 멘탈이 났네. 아니, 죄송합니다. 오, 모데쿤. 지금, 아이고. 비벼! 잡아주세요! 나이스. 야, 역시 난 Thresh다. Thresh가 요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이건 뭐 욕먹고 사용해도 되겠고.
아이고, 신났네, 신났어 얘. 나 랜턴 던져버렸는데? 아, 쟤 너무 신났다. 어쩜 그리 잘 패노? 아, 제발. 아, 싫어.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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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Nice good. 형도 슬럼프 와서 못해질 때도 있냐고? 나 지금 개 못하는데? 아니 이게 부캐라서 그렇지 나 지금 엄청 못해진 거야. 개인팟 챌린저 시절 때 봐봐. 그냥 눈빛이 싹 바뀌어가지고 그냥 그랩할 때마다 상대 모가지 그냥 탁 자르잖아. 지금 그때 비하면 지금은 완전히 보살이지, 보살. Nice good. 그냥 바로 나가고 그냥 mid 가도 되겠는데? 상대방이 이미 멘탈을 놔가지고 그냥 가자. 제발 이거 쳐줘. 오, 뭐야, 야쏘가 이겼네. 아, 얘를 템 차이 봐. 오야, 타코 2코어. 오야. 모데는 구독 누르자. 모데 친구 진짜 눌러야 돼. 쟤 182 했는데 이겼다니까 저 친구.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겼습니다. 야, 딜량 봐. 딜량은 조이랑 야쏘가 엄청나게 잘해줬고 시야 점수는 요렇습니다. 얘가 더 많을 줄 알았는데 어쨌든 이렇게 이겼고요. 정말 운 좋게도 팀이 잘했어 이거는. 그래서 무난하게 이겼는데 원래 조금 편하게 더 잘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뭔가 좀 많이 꼬였네요 저도. 어쨌든간 영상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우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저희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